이 학원 시스템 때문에 차마 못 탈주했던 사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호 학번으로 연세대 사회환경시스템공학부 최초 합한 황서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2, 3학번으로 동국대 공학대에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수능 성적을 정말 만족스럽게 보지 못하기도 했었고 여러모로 좀 여운이 남았어서 대학교를 다니다가 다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재수도 하고 현역 생활도 하면서 학원을 대형 학원만 다녔었거든요. 그때는 좋은 선생님의 좋은 자료와 좋은 수업력 같은 것만 중시하고 그걸 최우선으로 생각해서 늘 대형 학원을 찾아다니기 바빴었는데 대학교까지 다시 다녀보고 나니까는 이건 그냥 제 하기 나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형 학원보다는 소형 학원, 특히 좀 관리가 잘 되는 위주의 학원을 찾다 보니까 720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원장님하고 상담한 다음에 바로 학원비를 결제했었는데요. 그게 이 720 핀셋 학습 때문이거든요. 여태까지 대형 학원은 물론이고 소형 학원에서도 이런 시스템을 본 적이 없었고 제가 수능 공부하면서 깨달았었던 중요했던 부분들이 거의 여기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이 학원을 다니겠다고 결심을 했었어요. 반 배정 시험도 꽤 여러 번 보는데 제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를 계속 확인할 수 있어서 그리고 그에 맞는 수준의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되게 맞춤별 수업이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들었고 그 부분이 되게 좋았었어요. 맞춤 시간표도 처음에는 학교 수업도 그렇고 다른 학원 수업도 그렇고 1, 2, 3, 4교시를 쭉 수업을 내리 듣다가 제가 자습하는 형식이 익숙해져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수업 중간에 듣고 자습하고 수업 듣고 자습하고 그것도 그 자습 계획도 제가 좀 주관적으로 짜야 한다는 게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었었는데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자기주도 학습에 좀 더 좋은 영향을 미쳤었던 것 같아요. 주간 테스트를 보면서 제 등수도 알 수 있었고 여러모로 제 실력을 계속 계속 확인할 수 있는 느낌이라서 좋았어요. 우선 1대1 질의응답이 정말 잘 돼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보통 선생님이 늘 수업하느라 바쁘시니까 질문을 하려면 되게 많이 기다려야 하고 그렇지 않으려면은 선생님 수업 끝나신 막간을 이용해서 사과해가면서 질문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예 질의응답 시간이 정말 길고 여유 있게 학원에서 마련해 주는 거라서 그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학원과 부모님의 커뮤니케이션이 정말 잘 이루어져 있어서 놀랐어요. 부모님은 좀 소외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수능 공부를 할 때는. 근데 아직 저희는 학생이기 때문에 부모님의 아래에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저희를 어느 정도 아시고 관리해 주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720 주간 리포트로 부모님께 매주 저희가 어떻게 하는지를 보내주셔서 저도 부모님도 되게 안심하면서 학원을 다닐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영단어 듣기를 안 하면 벌점을 준다는 시스템을 처음에 듣고 굉장히 놀랐었는데 저는 의지가 정말 박약했기 때문에 이거 없었으면 영단어 아예 안 외웠을 것 같고 그땐 좀 원망스러웠지만 지금은 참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생활관리 부분에서도 각 층마다 조교 선생님이 계세요. 그래서 조교 선생님이 계속 주기적으로 CCTV를 보고 돌아다니면서 자는 학생들을 깨우는데 저는 별로 자진 않았지만 자는 학생이 있는 것만으로도 학습 분위기에 많은 영향을 미치니까 계속 깨워주시고 학습 관리를 해주시는 부분에서도 분위기 형성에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김종인 소장님 제가 참 많이 무서워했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소장님이 저희를 정말 아끼신다는 반증 같기도 해요. 18살 때 자퇴를 하고 대형 학원에 들어가면서 상담도 되게 많이 들어갔었는데 모의고사를 끝나고 아무리 제 단점이나 좀 더 상담해야 할 부분들을 들고 찾아가도 형식적인 상담밖에 그치지 못했어서 720 테스트가 끝나고 입시 상담을 했을 때도 딱히 큰 기대는 안 했었거든요. 근데 시험지를 엄청 유심히 오랫동안 보시더니 처음으로 하시는 말씀이 너 언매 풀 때 몇 분 정도 걸려? 하시더라고요. 그 이외에도 정말 허를 찌르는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셨는데 그만큼 얼마나 공부를 해야 하는지나 그런 것들을 잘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아서 학생들을 잘 이해하고 계신 것 같았고 생각보다 정말 많이 의지가 되었었어요. 컨설팅도 정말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고 여러모로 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윤 학생 수학 클리닉을 받았었는데요. 이건 선생님이 먼저 저한테 제안해 주셨던 건데 학원 수업이 워낙 소수니까 선생님이 제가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보시고 너는 개념이나 문제 푸는 건 문제가 없는데 모의고사를 풀 때가 조금 문제가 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 약점에 좀 맞는 방향으로 클리닉을 6월 동안 6월에서 9월 동안 단기로 진행하는 걸 추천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랑 계속 수업을 짧게 짧게 하면서 제 약점을 계속 보완해가고 그리고 무한 질문을 했어서 그만큼 성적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요. 그래서 정말 탈주하고 싶어서 계속 생각을 해봤어요. 이 프로그램이 정말 나에게 필요할까? 근데 저는 좀 늦은 나이에 다시 시작한 거다 보니까는 도망칠 수는 없어서 계속 내가 이 학원에 남아야 되는 점, 굳이 남지 않아도 되는 점을 공부 시간에 다시 재정리를 해봤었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저한테 정말 좋은 수업의 퀄리티라던가, 물론 720 수업도 좋지만 큰 학원의 좋은 자료나 그런 것보다는 의지박약인 저를 끌어올리고 계속 채찍질할 수 있고 관리해주시는 분들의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해도 720이 정말 저한테 딱 맞는 프로그램 같았어서 수능 볼 때까지 여기 남아 있었습니다. 그만큼 720 관리 프로그램이 정말 체계적으로 잘 돼 있었고요. 물론 너무 빡셀 수 있어요. 너무 빡세서 많이 힘들 수 있어요. 저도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좋은 결과를 낳은 것 같기는 합니다. 한번 믿어보세요. 아, 네. 당연히 김윤아 선생님이고요. 김윤아 선생님은 윈터 때부터 저희 담임쌤이셨는데 중간에 정규 때 잠깐 담임 선생님 바뀔 뻔했거든요. 그때 제가 다시 쌤 바지 가랑이를 붙잡고 저를 담임 학생으로 받아들여 달라고 얘기할 정도로 정말 좋으신 분이었어요. 그냥 학생에게 좋은 말만 해주신다고 좋은 선생님이 아니신 것처럼 저한테 쓴소리도 많이 해주셨지만 그 안에 정말 다정함이 묻어 계시고 정말 제가 힘들 때 가장 먼저 가서 고민을 의논하고 싶은 선생님이었어요. 다들 맨 처음에 앞 선배들이 쓰신 수기를 보면은 윤아 선생님 짱이다, 윤아 선생님 너무 좋다 이런 거 안 믿었거든요. 좀 눈으로 봐야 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근데 정말 윤아 쌤 짱입니다. 그래서 제가 윤아 쌤을 위한 수기도 썼었고요. 그 쌤 붙잡고 운 게 총 합치면 10시간도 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만큼 너무 좋으신 분이었고 국어 실력도 정말 정말 훌륭하셔서 제가 정말 국어 관련해서 고집이 셌는데 싹 다 버리고 윤한쌤만 따라했었어요. 그 정도로 실력도 좋으시고 인품도 훌륭하신 분입니다. 짱이에요. 사랑해요, 쌤. 수학도 저는 오윤학 선생님 수업을 거의 다 들었었던 것 같은데요. 윤학쌤 말해 뭐해 아니겠습니까? 저희 720의 요정, 늘 텐션 위주로도 에너지를 얻었었고 선생님이 주시는 자료들이 정말 좋았어서 나중에는 맨날 선생님한테 찾아가가지고 자료 좀 더 달라고 할 정도, 그리고 질문도 거의 윤학쌤한테밖에 안 했어요. 정현쌤은 막 학기에 들었어서 좀 많은 시간을 함께하지 못했어서 좀 아쉬운데 좀 잘난 척 하시거든요? 근데 <laughs> 근데 정말 잘나셨어요. 정말 잘나셔서 잘난 척하는 게 아니라 잘난 거구나 라는 걸 느꼈었고, 말투가 차가우실 수는 있는데 되게 다정하세요. 그래서 이분도 믿고 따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재수를 망하고 나서 삼수를 어떻게 하냐, 내 나이가 너무 아까우니까 그냥 재수로 끝내겠다 하고 불만족스러운 대학을 갔었는데요. 1년 동안 저는 그 불만족스러움을 지우지 못했어요. 그리고 휴학을 하면서 아, 나는 정말 하고 싶은 걸 해야 하는구나. 고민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이 1년을 정말 아낌없이 쓰면 그냥 1년이 버려지는 게 아니라 남은 여생이 바뀌는구나를 정말 몸소 느꼈던 사람으로서 재수나 반수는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면 정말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정말 힘들어요. 정말 힘든데 내가 그만큼 하고 싶다, 내가 정말 이루는 꿈이 있다 하면 1년 그런 거 아깝지 않아요. 그냥 남들보다 1년 더 살면 됩니다. 1년간 다녔던 정 이런 거 없이 그냥 말하자면 너무 힘들어서 탈출하고 싶었는데도 이 학원 시스템 때문에 차마 못 탈출했던 사람입니다. 정말 시스템 하나는 끝내주니까 고민하지 말고 오세요.